안녕하세요. 재테크하는 김주임입니다. 오늘은 미국을 포함한 전세계 기업 중에 사 차 산업 전반의 기술을 영위하는 기업을 모아놓은 TIGER 글로벌 사 차 산업 혁신 기술 이티에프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. 먼저 이 이티에프를 소개해드리기 앞서 그 이티에프를 추종하는 지수인 모닝스타 Exponential Technology 지수에 대해 말씀드리고, 그리고 그 이티에프인 TIGER 글로벌 사 차 산업 혁신 기술 이티에프에 대해 설명드리고, 마지막으로 요약하면서 투자 포인트에 대해 말씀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. 이 이티에프를 추종하는 지수의 기본 정보를 먼저 말씀드리면, 모닝스타라는 미국의 금융서비스 회사로서 사 차 산업 관련해서 유망한 기술을 사용하거나 생산하는 기업으로 상당한 경제적 혜택을 누릴 것으로 예상되는 약 이백 개의 기업을 선정하고 구성을 합니다. 그래서 설정일은 이천십사 년으로 약 칠 년이 되었고, 그 다음으로 편입 자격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최소 유동 시가총액으로는 약 삼억 달러 이상이어야 하고, 최근에 삼 개월 평균 거래량은 약 이백만 달러 규모 이상이어야 합니다. 그리고 이러한 기준으로 편입된 종목이 다시 편입에서 제외되는 경우는 최소 유동 시가총액이 약 이백 달러 이하로 떨어지거나 최근 삼 개월 평균 거래량이 약 백오십만 달러 이하로 떨어지면 편입에서 제외가 됩니다. 이러한 기준으로 미루어 보아 편입돼서 계속 유지되는 기업은 어느 정도 큰 규모고 거래량이 활발한 기업이어야 함을 알 수 있었습니다. 이렇게 편입 기준에 부합된 기업은 다시 순위를 평가하여 선정이 되는데요. 그 기준을 말씀드리면 내림차순 순으로 우선순위를 평가하는 기준입니다. 그래서 가장 최우선 순위 기준으로 구성한 종목이 사 차 산업 기술 테마에 노출되는 수준으로 가장 높은 삼 점을 받은 리더 그룹으로 선정이 되거나, 그 다음으로는 노출 수준이 이 점을 받은 종목, 그리고 노출 수준이 일 점을 받은 종목, 그 다음으로 현재 지수에 포함된 구성 종목이 더 우선순위이고, 그리고 같은 평가를 받을 경우에는 시가총액이 큰 것보다는 작은 기업을 더 우선순위로 둡니다. 그래서 이렇게 선정된 기업 수는 약 이백 개 정도로 구성을 하고, 각 기업은 비슷한 비율로 동일 가중치를 부여하여 지수가 구성이 됩니다. 이렇게 구성한 지수는 연 단위로 재구성과 rebalancing이 진행이 됩니다. 그래서 세 번째 금요일에 장을 마감한 후 다음날 오는 월요일부터 효력이 발생한다고 하네요. 그리고 이제 가장 관심 있는 항목이라고도 볼 수 있는 사 차 산업의 기술 테마를 말씀드릴게요. 모닝스타에선 사 차 산업 기술 테마를 크게 아홉 가지로 카테고리로 나누었고, 차례대로 말씀드리면 빅데이터 및 분석, 그리고 원자 분자 단위로 조작하는 나노기술, 그리고 신경계통 위주로 뇌구조 기능을 연구하는 의학 및 신경과학, 그리고 네트워크 및 컴퓨터 시스템, 그리고 대체재생 에너지로 태양열, 풍력, 수력, 배터리 등을 포함하는 에너지 및 환경 시스템, 그리고 로봇공학, 쓰리디 프린팅, 생물정보학, 마지막으로 금융서비스 혁신으로 새로운 재원과 플랫폼, 통화 등을 구성하는 테마로 이렇게 아홉 가지의 기술 테마를 영위하는 기업으로 구성을 합니다. 이제 이 지수를 추종하는 이티에프로 TIGER 글로벌 사 차 산업 혁신 기술 이티에프에 대한 기본 정보를 말씀드릴게요. 종목 코드는 이칠오구팔공이고 타이거라는 브랜드로 미래에셋에서 운영하기에 국내에서는 비교적 어느 정도 검증된 운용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설정일은 이천십칠 년 팔월 일일로 약 사 년이 조금 안 되었습니다. 그리고 최근 한 주당 가격은 약 만 팔천 원이고 보수율은 연 단위로 영 점 사공 퍼센트 수준입니다. 그리고 분배율은 아쉽게도 지급한 내역이 없네요. 그리고 총 운용자산은 약 이천칠백억 원이고 최근 삼 개월 일평균 거래대금은 약 삼십일억 원 수준으로 비교적 큰 운용자산이고 활발하게 거래가 됨을 알 수 있었습니다. 그리고 투자하고자 하는 이티에프가 상장이 된 지 어느 정도 기간이 지났다면 괴리율도 꼭 한번 체크를 하고 넘어갈 필요가 있는데요. 괴리율은 이티에프가 시장에서 적정한 가격으로 잘 거래되는지 확인할 수 있는 지표로 국내에 상장된 이티에프에 대한 정보는 이렇게 네이버 증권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 괴리율에 대한 정보를 차트화해서 한 번에 파악해서 다시 확인하는데요. 차트화하는 방법은 오른쪽 위에 링크 영상에 있으니 한번 보시는 걸 꼭 추천드립니다. 그래서 상장 후의 괴리율 추이를 보시면 코로나십구가 발생한 시기를 제외하곤 대부분 위험 수치 기준인 마이너스 삼 퍼센트와 플러스 삼 퍼센트 이내로 잘 유지되어서 적정 가격에 잘 거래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. 그 다음으로 이티에프의 상위 종목과 그 비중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. 정보기술 섹터에 주로 포함하는 기업들이 상위 비중을 차지하지만 비중을 보시면 대부분 일 퍼센트 미만으로 약 이백 개 기업이 동일 가중 지수로 지수를 구성하기에 상위 열 개 기업의 종목과 비중을 보는 것은 크게 의미가 없는 것임을 알 수 있었습니다. 그래서 전체적인 섹터가 어떠한 비중을 포함하는지 확인하는 것이 조금 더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는데요. 보시면 정보기술과 커뮤니케이션 서비스 등 기술주를 약 오십 퍼센트로 가장 많은 비중을 가져가고 그 다음으로 헬스케어가 약 이십팔 퍼센트로 두 번째로 많은 섹터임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. 그리고 산업, 금융, 부동산, 임의소비재, 소재, 유틸리티가 종합하여 약 삼십 퍼센트 비중을 가져가서 다양한 섹터를 포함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. 그리고 투자하는 국가 비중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. 미국이 약 오십사 퍼센트로 가장 많고 그 다음으로 일본, 중국, 네덜란드, 독일 등을 포함해서 전반적인 선진국과 신흥국도 다수 포함하여 전 세계에 투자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.
그리고 이티에프의 수익률을 미국의 주가 지수와 비교하면서 설명드릴게요. 먼저 사 년간의 수익률을 비교해보면 에스앤피 오백이 약 육십팔 퍼센트로 가장 적고 그 다음으로 TIGER 글로벌 사 차 산업 혁신 기술 이티에프가 팔십일 퍼센트로 가장 많습니다. 그리고 나스닥 백 지수가 약 백삼십육 퍼센트이고 마지막으로 엔와이에스이 팡플러스 지수는 코덱스 미국 팡플러스 이티에프가 추종하는 지수이기도 하고 무려 약 이백사십팔 퍼센트로 가장 큰 수익률을 기록을 하였습니다. 그리고 전에 섹터 비중을 보았을 때 기술주를 많이 가져가지만 그 외 헬스케어, 산업, 금융, 부동산, 산업 등의 섹터도 포함하기에 기술주 위주 지수인 나스닥 백 지수와 전반적인 산업을 골고루 포함하는 지수인 에스앤피 오백의 중간 정도 수익률을 기록한다는 것을 예상할 수도 있었습니다. 여기까지 이티에프에 대한 정보를 말씀드렸고 요약해서 투자 포인트를 말씀드리면 섹터를 볼 경우에 기술주가 약 오십 퍼센트로 가장 많이 가져가고 그 외 사 차 산업에 관련된 산업에도 골고루 투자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미국을 약 오십사 퍼센트로 가장 많은 비중으로 투자하고 일본, 중국, 네덜란드, 독일 등의 선진국, 신흥국에 투자함으로써 전 세계에도 투자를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ETF 자체 정보 측면에서 말씀을 드리면 영 점 사공 퍼센트로 적지 않은 보수율이지만 국내에서 비교적 큰 운용자산과 활발히 거래되고 상장 후에 약 사 년간의 괴리율도 적정 수준에 머물고 있기에 튼튼하고 또한 잘 관리되는 이티에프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미래 산업의 공격적인 투자와 안정적인 투자 사이 수준을 고려할 때 충분히 매력적인 이티에프라고 생각을 합니다. 여기까지 이티에프에 대한 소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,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. 그러면 모두들 성투하시고 안녕히 계세요.